주방이 와이파이가 제일 안 터지는 곳이거든요. 와이파이를 측정을 해보면은 다운로드가 십 점 오, 업로드가 십일 점 삼이 나옵니다. 확장기를 연결을 해보고 스티커를 제거를 해주고요. 티비 뒷면에 이렇게 보이지 않게 붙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측정해 볼게요. 지금은 백사십팔까지 나오네요. 약 열다섯 배 정도가 빨라졌네요. 와, 엄청나게 빠른데요. 안녕하세요, 찬집사입니다. 오늘은 티피링크의 Archer Air R5 공유기를 설치하고 이 공유기와 Archer Air E5를 연결을 해서 와이파이를 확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뷰하는 공유기 Archer Air R5를 구독자 한 분께 나눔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간략하게 스펙을 말하면요, 와이파이 식스가 적용되어 더 빠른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스마트 안테나가 내장되어 있어서 더 깔끔하고 EasyMesh를 지원해서 간편하게 dead zone 없는 홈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집에 설치된 인터넷 공유기고요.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부피도 크고, 공유기라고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디자인이 이런 디자인이죠. 현재 공유기의 무선 인터넷 속도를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집은 일 기가짜리 인터넷 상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먼저 이 점 사로 연결했을 때 측정을 해보면은 이 점 사 기가헤르츠로 했을 때는 현재 다운로드가 십이 점 팔일 메가비피에스가 나오고 업로드는 십구 점 육공 메가비피에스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오 기가헤르츠로 무선 네트워크를 바꿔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오 기가헤르츠가 확실히 빠르죠. 백구십사 점 이공 메가비피에스, 업로드는 삼백십팔 점 구사 메가비피에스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기가헤르츠에 비해 가지고 뭐 열 배 이상 속도가 나오고, 이번에는 공유기에서 랜선을 연결해서 측정을 해볼게요. 랜선을 연결해서 측정했을 때는 칠백구십팔 메가비피에스, 업로드는 팔백팔십팔 점 사공 메가비피에스의 속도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공유기부터 언박싱을 해보면요. 언박싱 하자마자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디자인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공유기하고는 디자인이 너무나도 다르죠. 공유기의 두께도 일 센티미터가 안 되는 팔 밀리미터입니다. 가장 보편적인 크기의 책 사이즈인데요. 이 책하고 비교했을 때도 이 제품이 좀 더 작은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이 책도 지금 얇은 책에 속하는데 이 책 두께하고 비교를 해봐도 훨씬 더 슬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 점 오 인치 갤럭시 탭과 크기를 비교해보면은 어느 정도 사이즈를 가늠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외의 구성품을 또 보면은 랜 케이블, 전원 어댑터가, 전원은 C타입이네요. 미니 수평계가 들어가 있고요. 칼브럭과 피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브라켓을 벽에다가 고정을 해서 공유기를 거치하는 방식이 있고요. 벽에다 구멍을 뚫기 싫다 이런 분들은 동봉된 쓰리엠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벽에 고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Archer Air E5를 언박싱 해보면요.
확장기도 공유기와 거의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외관상 어떤 부분에 차이가 있냐면은 확장기 같은 경우는 전원을 연결하면 포트만 존재하고요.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랜선을 연결할 수 있는 랜선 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는 이 차이만 있고요. 먼저 Archer Air R5 공유기를 설치를 하고요. 여기서 나오는 와이파이 신호를 아처 E5로 받아서 확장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확장기에도 똑같이 전원 어댑터가 있고요. 벽에 부착할 수 있는 브라켓과 쓰리엠 양면 테이프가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칼브록과 미니 수평계가 아주 예쁘게 담겨져 있고요. 공유기하고 다른 점은 랜 케이블만 없네요. 공유기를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앱스토어에서 테더라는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깔려 있어 가지고 앱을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기기 추가를 눌러서 설치할 것은 무선 공유기. 대부분 모델은 해당 옵션을 선택합니다. 표준 공유기를 선택을 해주고요. 하드웨어 연결, 모뎀 전원 끄기, 다음 이더넷 케이블을 통해 모뎀을 공유기의 인터넷 포트에 연결하십시오. 이런 핸드폰 거치대에 이렇게 거치해 놓을 수도 있겠네요. 전원을 깜빡깜빡거리면서 부팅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연결되었음. 기기 검색 중. Archer Air R5에 연결, 새 비밀번호를 만들어 줄게요. 만들기. 연결 유형을 선택하십시오. 동적 아이피. 집에 들어오는 대부분의 인터넷은 동적 아이피니까요. 맥 주소를 변경하지 않은 권장 선택하고 무선 네트워크 이름과 암호를 설정하십시오. 기존에 해피하우스였는데 New Happy라고 만들어주고요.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다음 자동 업데이트 활성화, 설정 적용 중, 네트워크의 연결, 와이파이 설정으로 이동해서 New Happy라고 새로 떴고 New Happy를 선택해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고요. 자, 연결됐습니다. 다시 테더로 돌아가서 네트워크 연결 테스트 중 성공하였습니다. 이제 인터넷을 즐길 수 있습니다. 종료. New Happy 이 점 사 기가헤르츠하고 New Happy 오 기가헤르츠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벽에 이런 식으로 걸어도 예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스마트폰 거치대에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와이파이를 새로운 New Happy로 연결을 해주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와이파이는 이 점 사 기가하고 오 기가가 별도로 구성이 되었는데 이거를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른 거를 알아서 연결을 해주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오백이십육 점 오구 메가비피에스. 와, 엄청나게 무선인데도 빠른데요. 이전에 비해서 다운로드 속도가 엄청나게 늘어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랜선으로 연결해서 측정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운로드가 팔백이십사 점 이공, 업로드가 팔백팔십구 점 이사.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는 기존 공유기에 비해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지만 무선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를 확연하게 보여주네요. 이제 E5 확장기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시 tether 앱을 켜서 설치된 공유기가 보이고 장치를 추가해서 이번에는 extender 표준 알이 선택해 주고요. 엘이디 상태를 확인하세요. 전원을 다음 눌러서 extender를 지금 검색 중이고요. 티피링크 extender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오 기가헤르츠가 이렇게 잡혔고요. 와이파이 설정으로 가서 티피링크 extender를 선택을 해주고요. 다시 tether 앱으로 와서 연결되었음. 확장하려는 이 점 사 기가바이트 호스트 네트워크를 선택하십시오. 방금 만들었던 New 해피를 선택을 해주고요. 확장하려는 오 기가헤르츠 호스트 네트워크를 선택하십시오. 이것도 똑같이 New 해피 비밀번호 입력하세요. 다음 설정 적용 중. 범위를 최대화하기 위해 확장기를 재배치하려면 다음을 수행하십시오. 공유기와 데드 존 사이에 확장기를 갖다 놓으라는 소리 같고요. 성공하였습니다. 네트워크의 연결. 자, 확장된 네트워크가 연결된 게 화면에 이제 보이네요. 앱 메인으로 가면 이제 공유기하고 확장기가 연결이 된 게 확인이 됩니다. 지금 이곳은 이 층인데요. 확장기는 일 층에다가 설치해 가지고 데드 존을 없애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곳 주방의 와이파이가 제일 안 터지는 곳이거든요. 와이파이를 측정을 해보면은 다운로드가 십 점 오, 업로드가 십일 점 삼에 나옵니다. 이제 확장기를 연결을 해보고 다시 한번 측정해 볼게요. 뒤에 있는 스티커를 제거를 해주고요. 티비 뒷면에 이렇게 보이지 않게 붙여줬습니다. 확장기를 달기 전에는 이곳이 사각이라서 다운로드 속도가 십 메가비피에스 밖에 안 나오는데 지금은 백사십팔까지 나오네요. 약 열다섯 배 정도가 빨라졌네요. 업로드도 백사십 점 이팔이 나오고요. 오늘은 티피링크의 Archer Air R5 공유기와 E5 확장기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